어디를 딱 넘어질 때 손으로 딱 이렇게 받치잖아요. 그리고 어디를 딛고 일어나요. 딱 넘어진 그대로 그 자리를 딛고 일어난다. 이런 말도 있거든. 그게 다 무엇을 말하냐 하면 불이를 말하는 거예요. 넘어진 자리와 딛고 일어나는 자리가 같다. 걱정하는 그 걱정을 없애야 되는 게 아니고 그 걱정 그게 그대로 주인이다 이 말이에요. 걱정 그게 그대로 주인이다. 걱정을 주인이 하는 거다 이러면 생각으로 들어갈 것 같아서 걱정 그게 바로 주인이다. 그게 바로 본성이다. 분별심 그게 바로 본성이다. 파도, 물결 그게 그대로 바다다. 그래서 자기한테서 어떤 불안감이 들어도 불안감 그게 그대로 주인 거예요. 그게 그대로.